광주시청 앞에 어, 기자회견하고 우리 광주의 우리 대선배님들, 어? 우리 저 조직위원장도 계시지만은 우리 대선배님, 우리 서현 선배님, 우리 박종욱 선배님, 그다음 선배님 특공대 출신이시죠?
아, 예, 두건 저쪽에, 저 뒤쪽에.
아, 선배님
김동수 동지.
여기 오셔 여기.
저 조남이 장충기 선배님,
장충기입니다.
여기 오셔 여기 서.
아, 여기 오셔, 빨리 와요.
선배님 이리 오시죠.
어서 서.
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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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수, 예.
그래서 오늘 그 선배님들 뵙고 오늘 뭐 제가 광주 와서 그 할 얘기는 했어요. 오일팔 전문 정신을 전문에 넣는 것은 그것은 국민 동의를 받아야 된다. 정치하는 사람들이 무조건 표급하다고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건 맞지 않다. 제가 행정, 행정위 간사를 했잖아요. 그래서 유공자, 가유공자, 이게 가유공자 숫자가 유공자 숫자를 뛰어넘어 버렸어요.
아, 그렇지.
그래서 이거는 안 된다. 그리고 오일팔 유공자에 대해서 명확하게 좀 신상을 좀 공개하고 혜택이나 이런 것도 좀 공개하는 게 안 좋냐 이렇게 했는데, 아무튼 뭐 그걸 떠나서 오늘 광주에 와서 아무튼 지방도 좀 같이 좀 살자. 이제 광주고 대구고 다 죽어가는데 뭐 수도권 때문에 다 죽게 생겼는데 수도권 사람은 많아서 죽고 지방은 사람이 없어서 죽는 상황이니까. 근데 여기 달빛철도라고 해서 달빛철도, 달구벌하고 빛고을 달빛철도에 최고 처음 제안한 사람이 접니다. 그, 그 안을 제가 제일 먼저 제안을 했어요. 그래서 아무튼 교류를, 교류를 많이 해야지 어, 이해도도 높아지고 또 어, 영호남 간의 발전도 서로 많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했는데, 우리 박종욱 선배님은 어, 아까 오다가 유튜브 뭐 우리 공화당 유튜브 계속 틀어놓고 왔는데 <laughs> 박근혜 대통령이요, 어? 유세오고 대통령에서 유세오고 이럴 때도 앞장서서 아주 우리 서 선배님은 뭐 워낙 유튜브로 유명한 분이에요. <laughs> 오늘 광주 와서 선배님들 뵈니까 너무 좋습니다. 제가 또 막 선거 유세 때는 와도 뵙고 이렇게 같이 앉아서 말 한마디 하기가 힘들잖아요. 막 돌아다녀야 되니까. 그래서 오늘 좀 급하게 했지만은 오늘 광주를 너무 잘 온 것 같습니다. 어, 광주에 와서 우리 동지님들 아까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무튼 뿌리를 어, 없애면 안 된다. 뿌리를 딱 박고 이제 그 뿌리가 튼튼해야지 이제 어? 줄기도 생기고 잎도 어, 나고 열매도 나는 거지. 그래서 광주에서 그 척박한 힘든 광주에서 이렇게 잘 어, 지켜주시고 또 박근혜 대통령 또 말씀도 잘 해주시고 이래서 우리 모두가 오늘 우리 광주 동지님들한테 박수.
뭐 차 같은 거 필요 없어요. 그런 거, 그런 그 우리는 그런 격식 필요 없어요.
음, 음,
아무튼 자, 저, 저 존영은 우리 공화당에 어?
음,
공식 존영을 빨리 보내드리라고. 에?
어, 제가 해놨는데 안 맞은가 봐.
공식 존영에? 공식 존영을 사진을 딱딱딱 붙여가지고 우리 존영을 지금 어, 우리 공화당만 박근혜 대통령 존영까지 붙여놔요.
예. 예, 예. 어.
예.
어, 그게 우리 공화당만.
어, 아, 예.
우리 공화당이 지금 정당 사무소 한 백 군데 되거든요.
아, 예.
그래서 이제 에, 호, 호남 지역에서 이제 처음으로 정당 사무소 하나 해서 갑자기 제가 내일 제, 제주도 가야 돼요. 또 제주도 끝나고 나면은 뭐 일들이 막 밀려 있어서 그래서 아, 오늘은 급하더라도 바쁘더라도 와야 되겠다 해가지고 막 갑자기 제가 와가지고 마침 또 우리 저, 저 동지님이 광주애국방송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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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지님이 또 시간이 되고 이래가지고 아 그럼 됐다.
장매, 장현이.
내가 제일 먼저 우리 광주 선, 동지님들 여쭤보라 했거든. 시간이 되면은 내가 안 되면 어쩔 수 없다. 그랬더니 아, 저 안에 박근혜 대통령 사진을 얼마나 저렇게 많이 많이 붙여놨는지
예, 가득 찼습니다, 방이.
아,
사진 사진 전시를 해놨네. 육영수 여사님하고 박근혜 대통령님하고
어, 오래됐습니다. 일찌감치 제가 준비해놨어요.
안에 들어가 보시고 가있어.
대단하신 분들이야. 아,
어.
예, 이 사무실은 우리 광주 박사님.
이리 오세요, 이리. 이리 오세요, 이리.
예, 예.
예.
그래서 그거 앉아도 되고.
그거, 그거 좀 앉으셔도 돼요.
어. 그래, 그래, 앉아.
아, 키가 커서 키가 커서 앉으셔도 돼요.
이 사무실은 이천팔 년 십이월 십팔 일 날 우리 사무실 기증을 해주셨습니다.
어, 앉아도 돼.
우리 광주 박사님. 이 광주 박사님 자택입니다.
아, 음,
어.
그리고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이 제일 좋아하시는 분이고 여기에 보면 조직위원장 광주예요.
음, 음,
박근혜 대통령이 인정하신 분이에요.
아까 그 얘기하면서 대통령 유세하실 때 한마디 하셨다면서요.
대통령 임기이 이천십이 년도요. 문가하고 예, 대통령 선거에 겨룰 때 광주 이제 그때는요 신역 앞에 새누리당이 아니고 예, 새누리당을 말고 이렇게 했구나. 새누리당에 예, 우리 조직위원들 다 임명하고 또 이제 구름처럼 그때는 우리 그 광주 시민들도 박근혜 대통령을 지지하고 좋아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음, 음.
구름처럼 몰려왔는데 그때 이제 다 임명장 주고 이리로 나가셔요. 복도로 나가실 때 제가 갑자기 생각이 나서 후보자님 걱정 마십시오. 우리 나이 먹은 사람이 울타리를 딱 치고 있으니까 걱정 안 해도 됩니다 했는데 제 말대로 투표 결과가 그 말하자면 박근혜 대통령이 이긴다는 보장이 그때는 없었어요. 그랬는데 다행히 박근혜 대통령이 당선돼가지고 제가 마음 놓고 이제 편하게 뭐 음악도 하고 또 놀러 다니고 그랬는데 불의하게 또 이천십육 년도부터 이 촛불 요놈들이 반란을 일으켜가지고 그걸 보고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서 이천십이 년도, 아, 십육 년도 십이월 십이일부터서 서울 올라다닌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몇 년 다니다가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동지들이 나오니까 나는 초창기 멤버 이천십육 년도 십일월, 십일월 십이일부터 갔으니까 서경석 목사가 주최할 때 그때 이제 주옥순 대표, 어, 이애란 어, 탈북자 박사 일 호 대표, 또 서경 저, 저 신혜식이가 또 사회 강연도 했구나.
서울역, 서울역 초창기 멤버야. 서경석 목사 격자
그때에 눈비가 올 때에 그때부터 쫓아다녔는데 광주에서 다닌 사람 한 명도 없었어. 그 우연하게 요 서희 동지를 만나가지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개소식도 하고 그랬는데 오늘 몇 년 만에 몇 년, 한 이 년 된 건가?
삼 년 만에 왔어요. 한 삼 년 만에 왔어요.
어, 반가, 정말 반갑고 하여튼 우리 이 어려운 도시 정말로 불모지인 광주를 이렇게 방문해 주시고 또요 우리 유튜브 사장들이 전 세계에 이 정보를 알리고 우리 국민들이 알리고 대에 대해서 정말로 고맙게 드리고 특히나 바쁘신데도 우리 조 대표님이 우리 광주 애국 동지 이 공화당 동지 사무실을 방문해 주셔갖고 친히 이렇게 오신 것에 대해서 영광스럽고 정말 고맙습니다.
예, 아파.
또 앞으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조 대표님이 이번 선거에 당선할 수 있도록 뒷받침을 하고 그 지역에서 말하자면 쉴 새 없이 말하자면 국민들을 설득하고 하고 또 박근혜 대통령이 건강해서 우리를 다시 만날 수 있도록 우리 유튜버들이 양보를 주고 전 세계 우리 국민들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조 대표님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선생님 한 말씀 하세요.
예, 형님 많이 왔어요. 오랜만에 왔습니다.
그러나 저 서울 먼 곳에서 우리 유튜버들 참 그 고생하는 걸 제가 그 카톡으로 많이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고생을 전부 다 알고 있으니까 앞으로 이 좋은 나라가 되면은 여러분들을 예, 국가 유공자로 여러분들 대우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 나는 강력히 그, 그 말씀을 전하고 싶고, 특별히 우리 이 자유공화당의 당원들한테는 전부 다 그 국가 유공자라 해서
참 고통이 심했습니다. <laughs> 호남에서 막.
우리 공화당.
어떤 우리 공화당 어, 당원들에 대해서는 어, 국가에서 그만 대우를 그렇게 해줘야 된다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 공화당. 어, 어, 어.
그리고 이제 광주 문제는 직접 저희들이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예, 한 말씀 드리고자 한다면은 가짜가 너무 많아요. 가짜가.
아,
어, 그래서 가짜 색출을 내야 하고, 그래서 정말로 그 의롭게 싸운 사람도 있었거든요. 팔십 년도 그때만 해도 우리가 군사 독재를 종식시키면 좋은 나라 만들려고 이렇게 했는데 나라가 이 더 그때보다도 군사 독재보다 더 이 나쁘게 하고 있는데 어찌겠어요. 정말 우리는 밤잠을 자지 못하고 가슴에 병까지 와버렸어요. 가슴에 병까지. 이렇게 여러분들 고생을 전부 다 알고 있으니까 우리 나이 먹은 사람들이 대단히 나라를 이렇게 제대로 못 만들어줘서 대단히 죄송하고 미안하고 그런 생각을 듭니다.
아, 예.
특별히 또 우리 조원진 대표님, 이 정치를 하려면은 돈이 많이 있어야 돼요.
<laughs>
돈이 없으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광주도 두 번 출마를 했어요. 저는 원래 이회창 그 뿌리입니다. 이회창.
어.
이회창 뿌리인데 자유선진당에서 공천을 두 번 출마했는데 돈이 없으니까 안 되고 어렵더라고요, 이것이. 그래서 아, 이 정치라는 것은 돈 받침이, 경제적인 받침이 있어야 되겠다 하는 것을 알고 요즘 제가 그 카톡이라든가 유튜브에 글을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사모님하고 같이 오셨어요. <laughs> 고맙습니다. 사모님 한 말씀 하시라고.
뭐예요?
한번 그래도 한 말씀 하세요.
처음에 초창기 때 총무님 하셨죠.
<laughs> 그러니까
예.
아, 그러셨구나.
한번 한 말씀 하시죠.
우리,
너무 고생 많으시다는 그 <laughs> 말씀이.
음,
아유.
우리 광주 많이 나왔어요.
어,
제가 이거 한마디 하겠습니다.
우리 장혜엽 우리 저 소장님.
예, 여기에 참 광주에서 이 애국 활동한다는 것이 현수막, 바깥에 현수막 달고 이런 거 제가 다 합니다. 현수막 열다섯 개 달라면 세 시간 걸려요. 세 시간.
어, 그렇지.
세 시간 걸리고 금방 째고 막 금방 빼고 금방 그렇고 진짜 제가 여기 있으면서 회사를 두 번 쫓겨나왔어요.
지원 지원 나와서 좀 하세요.
쫓겨나면서 그러고 그러나 우리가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제 우리 공화당이 많이 알려졌어요. 이 광주에서
많이 알려줬어요.
아,
사일오 총선 때 구백칠십육 표 나왔습니다.
아,
영광, 함평, 장성, 담양에 천삼십육 표 나왔습니다.
아,
그런데 우리 이번에는 한 이천 표 정도 나왔으면 좋겠나. 예, 그리고 우리 공화당이 지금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이 사무실을 우리 공화당 우리 광주 박사님 형님께서 기증해 주심으로써 이 형님이 힘이 날 거예요.
감사합니다.
오실 사무실에 들어와요. 오늘도 아침에도 들어오셨다가 예, 광주에
<laughs> 사람들이.
어, 찾아와요.
여기가 우리 여기 새로운 역사를 우리가 박근혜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역사가 아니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여기 장충기 동지는 저하고 두 번째 지금 해마다 육영수 여사 제사를 지내고 있습니다.
어. 예.
아, 음,
육영수 여사 예, 장학생 예, 낙월도에 육영수 여사님이 세면 삼교대하고 오백만 지원 학교 지어주고 교회 지어줘서 그때 야간 새마을학교 나오신 분이에요.
어. 아.
예, 예.
음,
어,
한 말씀 하시죠.
예, 예, 예.
그래서 어, 오늘 저 뒤에 계시는 그 김덕수 동지는 오일팔 때 저 특수, 예, 그때
예.
진학군님.
진학군입니다. 예, 동지심이 있고, 요 형님은 또 오일팔 때 그때 하다가 또 다치시고,
와,
어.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여기에도 우리 공화당 당원이 교수님도 있고 의사도 있고 다 있습니다. 학교도 미장원도 한 분도 있는데 여기에 동지들은 딴 데 백 명하고 안 바꿨습니다.
아까 왔다 가셨죠.
완전히 선 그런 것이 있어요. 이거 전사입니다. 앞으로 우리가 작지만은 큰 광주에서 큰 역할하고 박근혜 대통령 명예회복을 위해서 거꾸로 가는 대한민국을 위해서 바로 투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선생님 한 말씀 하시죠.
예. 저 뭡니까? 세월호에 구, 한마디로 와서 구테타랄까요? 구테타였어요. 외문이 김정숙 여사님께서 그때 당시 이제 김성숙 씨죠. 광주에다 방을 얻어놓고요. 본인이 그런 이야기를 우리 마을에서 와서 했어요.
아,
그래가지고 그 뭡니까? 경로당도 밥도 해주고 이 섬마다 다 돌았어요.
어,
어.
싹 돌아가지고 이제 이분이 군의원 이제 막 군의원 지자체장 부인들 당원들 따라다녔는데 이제 선관위 차량이 뒤에 다녔어요. 그래서 제가 꽃게만 유 카카오 스토리에다 올려놓고도 그랬는데 이제 뭡니까 저 이제 이기호 씨도 이제 그 같이 따라다니고요. 그래서 선관위가 이제 정미 씨가 간 나는 이제 그 조원진 그 그 뭐 대선 후보 이제 위원장이 내가 기억거든요.
어,
위원이었거든요. 가서 면사무소 가니까 뭐 뭡니까 면사무소 직원 한 명하고 나골 그 뭔가 그, 그, 그 민주당 면장 한다고 딱 두 명이 있더라고요. 선관위가 다 밥 먹으러 그냥 민, 그 민박집에 들어가 버렸어요. 그게 투표합니까?
어,
그래 내가 가니까 투표함을 프린팅에서 두 개를 빼고 한 장은 밖에서 당에다 넣고 하나는 내가 그냥 투표가 나왔거든요.
응, 응, 응,
아 이것이 완전히 이것이 부정선거구나.
어,
그래서 내가 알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어째군요.
아,
내가 그 육영재단 졸업을 하고 한 사십 년을 내가 넘게 바닥생활을 했어요. 어렸을 때 서울에서 나전치기 해갖고 갔는데 박정희 대통령 서가실 때 그 기름파동이었었어요.
아,
기름파동이. 그래갖고 기름, 미안이 있어서 기름시장이라고 이제 기름도 살리고 해갖고 시골에 와서 이제 아버지 일 도와주다 보니까 이제 묻혀 살았거든요. 그런데 참 그 뭡니까 이명박 대통령께서 그때 땅에 그 공약할 때 거세기를 했어요. 그 실뱀장어를 이제 어 그래갖고 실한 버버리들이 그 뭐 허가를 내준다고 해갖고 다 막 그 말 못한 사람들이 전남 도청 가갖고 막 데모를 하고 난리 났었어요.
실뱀,
그랬는데 이제 뭡니까 그 지금도 그 뭡니까 강을 흐르는 데는 다 실뱀장어를 잡아요.
아,
근데 그것을 정부에서 못하게 그러면 치하고 아무 관계가 없는데 그 모기장으로 그걸 잡거든요. 아직까 예,
실장어.
실,
예, 예, 예.
실장어를 실장어를 잡는데 그것이 아직도 그 뭡니까 그 그 그 뭡니까 배양을 할 수가 없어요.
뱀장어. 양식으로, 어, 배양, 예, 맞아요.
양 아니 그 기술이 예 철 그래갖고 그 할 수가 없으니까 그것을 이제 바다에서 잡아갖고 양반장에서 키거든요.
그런 당했다.
키는데 정부에서 이제 그것을 뭡니까 그, 그 뭡니까 그것을 못하게 해보니까 아무 관계가 없어요. 자연 버름법도 아니고 그것만 잡거든요. 한 삼, 사 개월 해갖고 한 달에 뭐 천만 원도 벌고 이천만 원도 벌고 그래요.
그러니까요.
그러면 그것을 못하니까 완전 어민들이 다 땅을 뜯고 응?
어.
통곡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그걸 못 하게 해요?
그래 못하게 해요 정부에서. 해경에서 이제 단속을 하고
이명박 정부 때.
어.
무궁화 단속을 적극적으로 해버려요.
어.
그랬는데 지금 어디서부터 그러니까 인천서부터 서해안으로 다 강의면들이 다 있거든요.
예.
그래갖고 어디까지 김우동 저 뭡니까 그 낙동강 저 뭡니까 섬진강 그쪽부터 다 있는데 우리 전 그 어민들 우리 우리 공화당이 민주의 정당 아닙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그거는, 그거는 제가
어민의 어민의 예.
응,
저, 제 전화번호를 더 드릴 테니까 저한테로
예.
우리 다음 주 지금 바쁘니까
바로 주시면은,
맞아.
예.
어, 지금은 이제 그
바쁘니까 이제 됐어.
응,
바빠 바빠.
얘기하면 이게 공개되면 또 방해하니까
응, 응,
예.
저한테 주시면은 그거를 제가
바빠 바빠 바빠.
예.
딱 집어넣을게요.
그 저 저하고 지금 저 육영수 여사 제사를 해마다 지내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두 번째 팔월 십오일 되면은 해마다 가서 두 번째 저하고 지내고 있습니다.
응,
우리 거기 육영수 여사 추념비 추념관이 있는데, 예, 그거는 우리가 우리 공화당 전체 모아서 그 복원을 해야 됩니다.
선배님 아까 드렸.
이 낙월도에 우리 육영수의 추념관이 있습니다.
낙월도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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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어. 그 언제 한번 가야 되겠다.
그리고 현경원에 나주 현경원에도 사십육 명이 모시고 있습니다. 그 남서촌에.
예, 예.
예, 예.
예.
예, 간단하게 마치죠.
예, 오늘, 오늘 아무튼 그 선배님들 광주에서 이렇게 뵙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요.
예.
아무튼 힘들지만은 그 자유민주주의는 이깁니다. 저희들이 대통령 요즘 어제 칠십일 세 어, 일어나가 되시는 생신하고 어제 그거 춘대 사람들 많이 오셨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대통령께서도 이제 그거를 선물도 나누는 거 보고 유튜브도 다 보시고 <laughs> 선물을 내가 마이크 주고 선물 대통령한테 다 드린다 했더니 아무튼 경호팀이 와서 그거 다 가져가서 대통령께서 하나하나 보실 거예요. 앞으로, 앞으로도 아무튼 여러 교감이 많으실 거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요. 오늘 광주 와서 저하고 이렇게 광주 선배님들하고 우리 특히 우리 소장님 이렇게 열심히 해준 데 대해서 우리 공화당의 당대표로서 또 대통령 후보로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이고 눈물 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선배님 기념 촬영 한 장 해주세요.
예.
사진 좀 찍으세요.
자, 요 시, 요 현판식까지만 하고요.
뒷친구도 내려오세요.
바로 식사 뒤에 가야 됩니다.
저, 이리 오세요. 사모님, 사모님 이리 오세요.
그 더 이상 이제 촬영하지 마시고 현판식까지
사모님 이리 오세요.
예, 예, 아, 예, 예,
끝내야 됩니다.
이리 오세요.
알겠습니다.
예.
예.
자, 내가 키가 크다.
저 뒤에서 나 찍을래.
키가 크게 일로 가야 되겠네.
저 뒤에서.
안 보이네.
어, 뒤로 서, 뒤로 서셔도 돼요.
이렇게 찍 서고 여기서 찍으면 다 나올 것 같아.
어, 뒤로 서셔도 돼요.
예, 이렇게 서야 돼.
뒤로. 아니, 그, 이쪽, 사모님 뒤로 서시라고.
의자 그 구석에 박아야 구석을
예?
그렇지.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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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구석에 의자 그 예.
그렇지, 그렇지. 그래 잘 보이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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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자, 찍어주세요.
아, 됐어요, 됐어요. 예,
다
우리 공화당
찍는 거.
나오죠?
광주 화이팅 한번 합시다.
자, 우리 공화당 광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이고, 오늘 힘이 난다.
예, 됐습니다.
진짜 눈물 난다. 선배 다 나오지, 나오지.
아니, 여기, 아니, 대표님, 아니, 이거 구경 한번 해보세요.
아니요, 이
여기 역사가 아닙니다. 이걸 꼭 구경하시고 가야 돼. 예, 여기 우리 그 장학기 이거
대한민국 박근혜 대통령 수고하라.
잘 나왔어요. 역사가 역사가 이거 프랜차이즈까지 이거 이승만 대통령 엽서가
아,
다들 밖으로 나와서 현판식 현판식 진행합니다. 현판식.
예. 이건 가족사, 가족사.
우리 우리 집회사님도 예.
예, 집에 가족사, 예, 가족사.
서울 여기 엄청 많이 했었는데.
우리 박 선배님 가족분들.
아들이 다 가족. 가족. 여기는 또 이승만 대통령의 아주 귀한 겁니다.
어.
난 몰라보를 말수 없게.
이거. 프랜차이즈 엽서가
그러네.
나 서기관이요.
장학계.
아, 어,
이거는 광주 지킴이.
전화를 안 받지. 내가 문자를 사람 안 받지.
아야야, 시할까면 저러지 마.
그,
아, 나 미움하는 사람 아닌데.
그, 그러면 전화 와서 여기 보여줘봐. 나한테 안 받았다.
전화해 그러고 나한테 빰 맞아.
누구 전화가 전화가 누구신데?
이제 빰 맞아.
전화, 전화. 선배님 전화.
여기 광주 여기 광주 처음입니다.
저를 잘 바꿔.
여기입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어디 가실까요?
대표님 이쪽에 쓰시고요.
이쪽으로.
예.
자, 우리
광주 어르신 어디 있어요?
자, 형님 가요.
회장님, 광주 회장님.
대표님은 사진 찍지 말고 우리 소장님은 이리 오시고.
광주 분들도 옆에 다 쓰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선배님 빨리 오세요. 선배님 올라오세요. 선배님 오세요.
이리 와.
나중에 사진 다 보내드릴게요. 이리 오세요.
아니요, 다 광주 광주 분들 나오세요.
여기, 여기, 여기 아니요. 여기, 여기, 여기 잡으세요.
불빛이잖아요.
대표님.
어? 아니 앞에 들이면 그게 막 다 막힌다니까.
아직 다 안 나오셨어요.
응, 응.
빨리 나오세요.
자,
다 나와요.
사모님 이리 오세요. 사모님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거 형수님 어디 가셨노?
네, 소회장님 가시고.
이리 오세요.
아, 형님 저희 한 동지 자, 자, 자,
이리 오세요. 이쪽으로. 이쪽.
나오세요.
오늘 잔치날이다.
잠시만 나오세요.
자, 됐죠?
자,
보이게끔.
다 한 분 안 나오셨어요.
자, 됐습니다.
아, 멀리 가야지.
찍을게요.
될까요?
다 너무 앞으로 가.
사모님 이리 오세요.
좀 뒤로.
사모님 이리 오세요.
네, 우리 공화당 광주광역시
앞에 가면 보이지도 않는데.
앞으로 오세요. 이리 오세요.
정당선거 사무실 현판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공화당의 멋진 후보님이시죠? 조원진 후보님하고 이하 광주의 우리 당원 동지분들 우리 현판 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뒤로 한번 돌아보세요.
박수!
자, 자,
박수! 박수!
박수.
축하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방송할 거예요.
어, 힘내세요, 힘내세요.
그리고 식사 저기 때, 자, 여기 여기, 자, 이제 방송 마치겠습니다.
자, 이제 이동할게요, 빨리.
자, 방송을 열으시면.
그리고.
제발 앞쪽으로.
아이고, 내가 아니,
네, 위원장님.
미치겠어.
뵙고 보다 보니까 아니지. 여기까지 와서 본 게 정말 반갑다. 수고 많이 하시고.
서자관이 서우한이가 아니고.
아니, 내 마음대로 해볼라.